주기적 성질을 얘들아 다음 시간부터 내가 계속 말할 건데 키워드가 몇 개 있어. 유효 핵전하 알아야 되고요. 원자 반지름 알아야 되고 이온 반지름 알아야 되고 순차 이온화 에너지를 설명해야 돼. 이런 애들을 보통 주기적 성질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에서 서브로 나오는 용어가 또 있는데 등전자 이온도 아셔야 되고요. 순차 이온화 에너지도 알아야 돼요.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없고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우리 그 많은 용어 중에 오늘 딱 하나 유효 핵전하만 도입하고 끝날 거예요. 일단 교과서 밑줄 먼저 쳐볼 건데 처음 밑줄 치는 부분은 그냥 익숙해지라고 밑줄 치는 겁니다. 두 번째 줄. 졸리면 나가세요. 보어 원자 모형에서 전자 배치는 같은 주기 가로줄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가장 바깥 껍질에 존재하는 원자가 전자가 하나씩 많아지고 같은 족에서는 세로줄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전자 껍질이 한 개씩 많아지는 주기성 우리 방금 전에 확인하고 넘어왔습니다. 자, 우리 그럼 용어 도입할 건데 유효 핵전하예요. 그냥 읽어요. 밑줄 없이. 보어 원자 모형으로 살펴볼 건데요. 수소 원자는 원자가 전자가 한 개가 첫 번째 껍질 K 전자 껍질에 존재하죠. 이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는 플러스 일이래. 하지만 리튬 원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자가 전자는 두 번째 껍질에 존재하죠. L 전자 껍질에 존재하므로 K 첫 번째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들이 핵전하를 가리는 가려막기 효과가 나타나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는 플 삼보다 작다. 밑줄 칩니다. 다전자 원자, 수소랑 구별하죠, 우리. 다전자 원자에서는 전자가 가려막기 효과 때문에 양성자 수에 따른 핵전하보다 작은 핵전하를 느끼게 되는데 이때 전자가 실제 느끼는 핵전하를 유효 핵전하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여기 핵전하랑 유효 핵전하랑 가려막기 효과라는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 용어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할 거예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같이 보기는 합니다. 일단 얘들아, 핵전하랑 유효 핵전하를 구별해야 돼. 핵전하는 뭐냐면 얘 일 번이잖아. 원자핵 플러스 일이죠. 얘 사 번이잖아. 원자핵 플러스 사죠. 얘 팔 번이잖아. 원자핵 플러스 팔이에요. 얘 구 번이잖아. 원자핵 플러스 구예요. 그냥 그게 핵전하야. 근데 유효 핵전하는 뭐냐면 내가 관심 있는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예요. 이제 유효 핵전하의 개념 볼 건데 수소 원자 여기 하나의 전자가 있잖아. 나 얘한테 관심이 있어. 그럼 얘가 원자 핵이랑 얘는 풀이고 얘는 마니까 상호작용하겠지. 해서 이 원자 핵이 이 전자를 얼마나 세게 당기는지 실제 값을 유효 핵전하라고 불러요. 그럼 생각을 해볼게. 수소 원자는 전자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이 전자를 얘가 당겨주는 거잖아. 그럼 얘 입장에서 보면 당길 전자가 누구밖에 없으니까. 얘밖에 없으니까 내가 가진 모든 힘을 쓸 거잖아. 나 몇의 힘을 가졌는데. 플러스 일의 힘을 가졌죠. 해서 얘는 플러스 일이라는 원자 핵을 있는 그대로 다 느껴요. 그럼 얘는 유효 핵전하도 플러스 일인 거야.
자, 근데 우리 리튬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리튬은 삼 번 원자예요. 우리는 보통 마지막 껍질에 있는 전자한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럼 이 전자랑 원자 핵의 상호작용을 볼 건데 일단 얘는 플러스고 얘네 전자들은 다 마이너스니까 핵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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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거야. 그럼 얘 입장에서 보면 내가 낼 수 있는 힘은 몇 가지밖에 안 돼. 풀 삼까지밖에 안 돼. 근데 나 전자 몇 개 당겨야 돼? 세 개를 다 당겨야 되잖아. 그럼 얘 입장에서는 얘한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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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삼을 다 쓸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이 전자 입장에서는 나는 풀 삼이라는 원자핵이랑 상호작용하고 있긴 하지만 풀 삼을 나 혼자 다 받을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얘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요, 당연히 플러스 삼보다 작죠. 그 실제로 느끼는 걸 우리는 유효 핵전하라고 해요. 그래서 원자 번호에 따라 부여되는 핵전하를 우리 G라고 표현한다면 내가 관심 있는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는 G star라고 구별해서 표현을 하는데요. 이 값은요, 언제만 똑같을 수 있냐면 수소 원자에서만 똑같을 수 있어. 핵이 전자 한 개만 당기면 되니까. 근데 수소가 아닌 애들, 즉 묶어서 다전자 원자는요, 모든 애들이 여기 있는 헬륨도 보면 나 이 전자한테 관심 있어. 얘가 받는 핵전하와 유효 핵전하를 비교할 건데 얘는 일단 플러스 이의 원자 핵이랑 상호작용을 하잖아. 근데 이 플러스 이는 얘만 당기면 돼? 둘 다 당겨야 돼? 둘 다 당겨야 되잖아. 그럼 얘는 이 핵을 얘랑 같이 쉐어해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는 플러스 이를 다 받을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수소가 아닌 다전자 원자에서는 G보다 G star는 항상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그걸 오늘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려막기 효과라는 용어를 도입하는데, 그럼 가려막기 효과라는 건 나는 얘랑 상호작용을 하는데 얘 걸 다 받지 못하지. 왜냐면 얘랑 나눠야 되니까. 그럼 내가 G랑 상호작용을 하는데 G star만 받잖아. 그럼 이 둘의 차이를 가려막기 효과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전자 두 개짜리일 때는 얘랑 나눠 먹어야 되니까 얘에 의해서 가려막기 효과가 나타나. 근데 내가 구 번이야. 내가 이 전자한테 관심이 있어. 근데 얘는 몇 개 전자랑? 나머지 여덟 개 전자랑 이 원자 핵을 쉐어해야 되잖아. 그럼 여덟 개에 의해서 가려막기 효과가 나타나서 G보다 G star가 작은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시면 돼요. 가려막기 효과는 내가 얼마나 많은 전자들과 쉐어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입니다. 자, 우리 그럼 여기 단원에서 이제 앞으로 어떤 형식을 볼 거냐면 주기성에 근거해서 유효 핵전하를 설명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주기성에 근거해서 설명한다는 용어를 오늘 도입해요. 이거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럼 유효 핵전하를 어디서 비교할 거냐면 같은 주기 애들끼리 유효 핵전하를 비교할 거고 같은 족 애들끼리 유효 핵전하를 비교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무슨 말을 달달달달 외우고 있을 거냐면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 커질수록 유효 핵전하 어떻게 변하니? 라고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같은 족에서도 원자 번호 커질수록 유효 핵전하 어떻게 변하니? 라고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 주기성에 근거한 비교 폼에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직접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같은 주기야. 그럼 일단 가로줄이 똑같잖아. 내가 이 주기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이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유효 핵전하가 어떻게 되니? 그 말은 뭐냐면 나는 항상 무슨 전자한테 관심이 있다고 했어? 원자가 전자한테 관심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 삼 번에서 이 원자가 전자가 핵으로부터 실제로 받는 것을 우리 유효 핵전하라고 해. 사 번에서 이 원자가 전자가 핵으로부터 받는 핵전하를 유효 핵전하라고 해. 팔 번에서 이 원자가 전자가 핵으로부터 받는 핵전하를 유효 핵전하라고 해. 구 번은 얘, 십 번은 얘로 내가 타겟을 잡았어요. 그럼 지금 내가 물어보고 있는 건 야, 삼 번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랑 사 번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랑 팔 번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랑 십 번에 있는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전하를 한번 비교해봐라 라고 하는 거야. 이걸 유효 핵전하를 주기성에 근거해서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들아, 유효 핵전하 G star라는 것은 누구의 영향을 받냐면 일단 핵전하가 커질수록 내가 배당받는 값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핵전하의 영향을 받고요. 그리고 가려막기 효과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두 가지를 비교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근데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는 이해 안 하셔도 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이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는 얘랑 상관 있는 값이잖아. 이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는 얘랑 상관 있는 값이죠. 이 전자가 실제로 느끼는 핵전하는 얘랑 상관 있는 값이잖아. 그럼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내가 관심 있는 전자가 상호작용하는 핵의 전하량은 어떻게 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으로 점점 커지고 있죠. 얘가 커지니까 유효핵전하는 점점 커지는 데 영향을 줄 거야. 그럼 이제 가려막기 효과를 비교할 건데 가려막기 효과는 내가 다른 전자들이랑 얼마나 핵전하를 쉐어해야 되냐는 거잖아요. 얘는 나머지 몇 개 전자랑 나눠 먹어? 두 개랑 나눠 먹죠. 얘는 나머지 몇 개랑? 세 개랑 나눠 먹어. 얘는 나머지 여덟 개랑 나눠 먹고 얘는 나머지 열 개랑 나눠 먹어요. 그럼 내가 나눠 먹어야 되는 친구들이 많아질수록 가려막기 효과는 커진다고 해요. 가려막기 효과가 커지면 유효핵전하는 작아지는 데 영향을 미쳐. 그럼 같은 주기에서 원자번호 커질수록 핵전하는 커져서 유효핵전하 커질 것 같은데 가려막기 효과도 커지니까 유효핵전하는 작아질 것 같아. 갈피를 못 잡겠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크리티컬한 요인으로 봐줘야 되냐면 가려막기 효과는 언제 가장 크리티컬하냐면 나보다 안쪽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들에 의한 가-, 가려막기 효과는 크리티컬한데 나랑 같은 껍질에 있는 전자들은 나한테 영향을 많이 주지 못해요. 나보다 안쪽 껍질이야? 자, 그러면 삼 번에서 내가 관심 있는 전자 누구였어? 얘였지. 얘보다 안쪽 껍질에 전자 몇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어. 사 번에서 내가 관심 있는 전자 누구야? 얘잖아. 나보다 안쪽 껍질에 몇 개 있어? 두 개밖에 없어. 구 번에서 내가 관심 있는 애보다 안쪽 껍질에 두 개밖에 없고요. 십 번에서 나보다 안쪽 껍질에 두 개밖에 없어. 그럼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 커지니까 핵전하도 커지고 같이 나눠 먹는 전자들 커지니까 가려막기 효과도 커지기는 하는데, 가려막기 효과는 안쪽 껍질에 있는 애들이 크리티컬한 영향을 주는데 같은 주기에서는 나보다 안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다 두 개로 똑같죠. 그럼 가려막기 효과의 증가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핵전하가 플러스 일씩 증가하기 때문에 유효핵전하는 결국 커진다라고 설명하실 수 있으면 돼요. 이해, 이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같은 주기에선 원자 번호 커질수록 유효핵전하가 커진다라고만 설명하실 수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 이유 안 물어봐요. 화원에서 가려막기 효과는 화원의 성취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만 설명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어서 볼 건데 어차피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같은 족에서 볼 거예요. 이 같은 세로줄에서 내가 이 원자들의 유효 핵전하를 비교해 볼 거야. 그럼 난 항상 마지막 껍질에 있는 전자한테 관심이 있으니까 얘가 얘랑 상호작용하는 유효 핵전하, 얘가 얘랑, 얘가 얘랑, 얘가 얘랑 상호작용하는 핵전하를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커질 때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하겠다는 거지. 그럼 이번에도 유효 핵전하는 이 두 가지가 영향을 미치니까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 커질수록 핵전하 어떻게 돼? 일 번, 삼 번, 십일 번, 십구 번이니까 핵전하가 점점 증가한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가려막기 효과 어떻게 돼? 나랑 같이 나눠 먹는 애가 없었어. 두 개 더 있었어? 열 개 더 있었어? 열여덟 개 더 있었어. 가려막기 효과는 증가해요. 그럼 이번에도 핵전하 증가하니까 유효핵전하 커질 것 같은데 가려막기 효과도 증가하니까 유효핵전하 작아질 것 같고 왔다 갔다 하잖아. 근데 아까 내가 가려막기 효과는 누가 크리티컬하다 했어? 나보다 안쪽 껍질이야. 그럼 이번에 안쪽 껍질에 있는 애들을 세볼 건데 안쪽 껍질 빵 개, 두 개, 열 개, 열여덟 개죠. 이번엔 가려막기 효과도 크리티컬하게 증가하긴 합니다. 이렇게 이론으로 설명하기 어려울 땐 보통 실험값을 보는데요. 실험값을 봤을 때 같은 족에서 원자번호 커지면요, 유효핵전하가 또 커지는 경향성이 나타났대. 그럼 결국엔 둘 중에 누가 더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야? 핵전하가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족에서도 원자번호 커지면 핵전하가 커지기 때문에 유효핵전하가 점점 커진다라고 설명하실 수 있으면 돼요. 어쨌든 얘들아, 우리 오늘 배운 것 중에 다음 시간에 꼭 기억하고 와야 되는 건 핵전하랑 유효핵전하를 비교하셔야 되고요. 수소를 제외하고 모든 원자에서는 핵전하보다 유효핵전하가 작다는 그 정성적인 성격을 꼭 기억하고 오셔야 되고요. 이 이유 아무것도 안 중요해. 그냥 같은 주기에서 원자번호 커지면 유효핵전하 커진다. 같은 족에서 원자번호 커지면 유효핵전하 커진다. 이것만 알고 오셔도 됩니다. 우리 교과서 그래프 보고 마무리할 건데 팔십일 페이지 그래프 볼게요.
그래프 위에 밑줄 칩니다. 아래 그림은 이, 삼 주기 원소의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전하를 나타낸 것이다. 같은 주기에서는 전자가 존재하는 전자 껍질 수는 같지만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양성자 수가 많아져 유효핵전하가 커지고 원자핵과 원자가 전자 사이의 인력도 강해진다 라고 했는데 그래프 볼게요. 파란 색깔 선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외워올 원자 기호인데요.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이야. 얘네 다 이 주기야. 파란 색깔은 같은 주기 애들을 묶어놨어요. 그럼 리베붕탄, 질산, 플레로 갈수록 원자 번호 커졌더니 Y축, 유효핵전하도 어떻게 돼? 커지죠? 빨간 색깔 선 볼게요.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은 다 삼 주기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외워올 겁니다. 남아알규, 인황, 염화로 갈수록 원자 번호 커졌어. 그랬더니 유효핵